안녕하세요, 꽃보다 패밀리 슈파입니다. 이번에는 볼케이노 화로대 가져왔습니다. 이 리뷰를 좀 아끼고 있었던 거는 이 차 연소되는 화로대를 처음 사용해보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사용해보고 정확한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제서야 이 리뷰를 찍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볼케이노를 선택한 이유는 접혀서 차 안에 보관했을 때 크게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하는 부분 때문에 제품을 선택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. 패킹된 사이즈입니다. 이 정도. 많이 부담되는 무게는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항상 텐트 위쪽으로 그냥 이거 잡고 이렇게 하면 바로 펴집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두 번째 이유, 숯으로 고기를 구워 먹기 위해서 이 제품을 간 이유도 있어요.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이 고기판, 숯창까지 나오면서 고기가 진짜 맛있습니다. 우와, 여보. 우와, 우와. 엄청 잘 익어. 그리고 차콜 숯을 쓸 때는 요 숯판이 또 들어가요. 요 밑에다 숯을 넣으면은 열기가 너무 밑에서부터 올라오기 때문에 중간에 숯판을 하나 더 깔아주는 겁니다. 요거 싹 올려주면 또 이제 고기가, 불길을 좀 약하게 하고 싶을 때는 고깃집이랑 똑같습니다. 요걸로 바람구멍을 막아줄 수 있어요. 불을 줄이고 싶을 때는 닫아주고 열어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에 따라 틀리긴 한데요. 장작을 넣었을 때 하나가 쏙 들어가는 정도로 넓이가 나와요. 웬만한 장작은 거의 이렇게 들어간다. 그래서 싸놓고 불 붙이기가 좋습니다. 얘는 좀만 불이 붙고 나서 나무 보충해주면 막 불이 막 여기까지 올라와요, 진짜. 어우, 막 용들이 막 불용들이 나와가지고 불타오르지?
장난 아니다.
내가 얘기했지? 볼케이노라고. 겨울철 불멍하려면은 불이 이제 또 불타올라야죠.
대신 안전은 조심해야겠다.
그쵸, 아이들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걸로 아이들 있는 쪽은 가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이들 쪽은 요걸로 가드 한 번 더 사용해서 가려주고 여긴 우리 안고 좀 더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. 한 망 반 정도 태운 정도에 재가 이 정도 남았습니다. 좋은 점이 재도 많이 없지만 재 버리기가 굉장히 간단하고요. 물 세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.
세척하는 거 엄청 귀찮아 했었잖아요.
아, 근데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다 귀찮아하실 거예요. <laughs> 쟤도 뭐 거의 떨어진 게 없잖아.
음, 음,
한 망 반 태웠는데 거의 묻은 게 없잖아. 그러니까 닦을 것도 그냥 물티슈로 한 번만 닦아주면 된다는 거지.
음.
그렇다고 이 모델이 장점만 있냐? 단점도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무거워요. 한 팔 킬로그램 정도? 그래서 루프박스보다는 트렁크에 많이 저희가 싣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밑에 공기 순환을 하기 위해서 깔아주는 이 판 자체가 열을 받으면서 약간 휘어요. 열 변형이 있다는 거죠. 열 번 미만으로 사용했는데 한 세네 번 정도부터 조금씩 휘기 시작합니다. 사용하는 데는 지장은 없는데 그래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요.
단점이자 장점인 부분인데 장작을 너무 많이 먹어요. <laughs> 불이 센 대신 당연한 거지만 장작을 많이 먹는다. 그래서 얘 단점이 장작 먹는 하마다. 얘를 팔까도 고민했었던 이유가 고기가 너무 맛있어. 그게 제일 단점이에요.
아, 고깃값이 든다.
그리고 고기값이, 아 근데 진짜 얘가 고기가 맛있더라고요. 여기다 구워 먹으니까 확실히. 이 제품이랑 가장 또 많이 고민하시는 게 아타고. 볼케이노가 먼저 나오고 아타고가 그 다음에 나온 거라 기술력은 똑같은데 무게, 색감을 좀 더 이쁘게 하고. 저는 이 볼케이노의 검정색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볼케이노를 선택한 이유가 금액이 싸요, 아타고보다. 이 제품을 저는 이십 한 중반선에 구매했습니다. 저는 사보고 나서 아, 이래서 화로대도 좋은 거를 쓰는구나 라고 느꼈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 캠핑을 시작하시면서 나는 볼케이노야 딱 해서 바로 사시는 것보다는 일반적인 화로대 쓰시다가 이제 아, 나는 불멍이 너무 좋다, 불멍 때문에 캠핑을 간다 정도의 느낌이 왔다면 그때는 한번 고민해 보셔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금액선에 살 수 있는 다른 제품들도 몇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가 제가 생각한 고기 구워 먹고 그리고 수납 부분 이런 거를 다 만족하기 때문에, 그리고 디자인적인 부분도 저는 되게 만족스럽고, 그리고 이 차 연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연기가 아예 안 나진 않지만 다른 제품에서 연기가 좀 줄어들고, 그리고 안에 재도 거의 남질 않는다는 점, 우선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한다. 전에 썼던 거에 비해서 굉장히 좋다. 그리고 이번 겨울은 따뜻하게 날 수 있다. 이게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. 더 이상 뭐 화로대는 바꿀 일 없을 것 같은데 또 모르죠 뭐. 사람 일이란 <laughs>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잘 사용하고 있고 좋습니다. 이게 또 불멍의 계절이 왔잖아. 또 불멍 해야죠 또.